하고 있어, 하고 있어.
형 이제 30분 뒤에 형 수정 올 거예요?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이게 없어졌네, 이게. 색깔 더하는 거 있었는데. 수능 보고 왔어요. 오늘 수능 날이었는데 잘 보셨는지. 진짜 이게 다 푸신 거 그대로 다 맞고 좋은 점. 자, 오늘은 제가 또 녹화를 하러 왔는데, 어차피 이게 공연이 공개가 됐잖아요? 맞죠? 공개 안 됐나?
어떤 게요?
응?
어떤 공연?
오늘.
열린음악회?
응. 오늘 사람들이 오시잖아.
그게 코로나 관계자분들.
그러니까 거기 있는 관계자분들만.
근데 뭐 어쨌건 녹화하는 거 정도는.
이게 왜 안 눌리지? 반갑습니다. 오늘 또 옆에 같이 있는, 함께하는 친구가 있는데,
Yeah! Nice! Sweet, sweet rendezvous 같네. 지금 갑자기 Rise and Shine이네.
갑자기 그런 느낌이지?
형이 Rise 해줘야지.
이게, 응?
Rise 해줘야지. And Shine.
Right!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이랑 같이 합니다.
데니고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같이 함께 무대를 하는데, 한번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싶어서. 내가 사실 앨범이 나오고 인사를 한 번도 못 드렸어요.
아, 이게 처음이에요.
아직 조금 이렇게 좀 인사를 좀 잠시나마 드리고 싶어서.
So sweet!
네.
Sweet boy!
왜 그런지 알아?
왜?
오늘 저는 받았거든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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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받았습니다.
대박!
자, 정말 이거 나중에 이제 한번 딱 열어서 딱 이렇게 드려야 되는데,
아, 진짜 이뻐. 아, 이거 미쳤어.
이렇게 해서
아. 오!
이런 이거 혹시 벌써 받으신 분들이 계실까요?
오!
앨범 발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머리 탈색 몇 번 한 건지 물어봐도 돼요?
<laughs>
많이 했죠. 이때까지 덮어서 계속했으니까 한 네다섯 번은 한 것 같아요. 자, my album is out and it's actually, oh, this is not for sale. 이거는 비매품이어서 제가 아직, 네, 그랬지만 드디어 노래를 너무 많이 들어주시고 계셔서 이거를 다 이렇게 할 텐데, 뭐야?
노래 좋대. I really like the song. 맞아, 노래 진짜 좋아.
재원이 형 왜 들어와 있어? 형 일로 와. <laughs> 일로 와봐.
아, 저기서 얘기한 거야?
<laughs> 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피아니스트 문재원,
안녕하세요.
깊어진의 솔로 버전의 피아노를 정말 아름답게, 내가 딱 좋아하는 그 맛으로 같이 우리 호흡을 몇 번을 했지만 바로 그대로 딱 해주었고,
어, 중요하지. 중요하지, 중요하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 세 명의 또 이제 손대문,
그다음 여기서 안녕하세요.
형 그거 해야지.
손
대!
문.
이에요.
예,
<laughs>
이에요.
예.
예.
아, 예랑 같이 해야 되겠다. One more time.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손
대!
문.
예요!
이에요.
<laughs> 좋았는데?
무슨 슈퍼주 니어의, 아니 뭐 슈퍼주니어예요 이거
너무 좋았는데? 완벽한데?
아, 그런 거 있어?
있잖아. 하여튼 그랬는데 오늘 제가 이걸 받아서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구매를 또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해요.
이건 살짝 무조건 사야 돼.
넌 안 샀어? 넌 안 샀어?
아, 형이 줬어. Yes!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사실 그 열면 난 사실 이런 앨범 처음 봐. 막 너무 이뻐.
아, 그래요?
막 사진들도 엄청 많고.
나는 그리고 이 CD가 너무 이쁘지 않아?
공개해도 돼?
맞아. 아,
공개도 되나?
어.
예쁘다.
어, CD까지는 에이 그래도 형. 오, 섹시. 너무 이뻐요.
이렇게 다 많은 분들 또 주문해 주신 분들은 오늘 받으셨던지 혹은 이제 곧 받으실 것 같은데, 네, 그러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
재원님 피아노 연주 너무 좋아요.
오, nice.
진짜 좋아요.
우리 은철님께서도 들어왔는데,
어, 은철.
은철아.
은철아,
도리라리람.
사인 약속해줘?
약속해줘.
사인, 뭐 어떻게든 사실 이 상황만 조금 지나가면 어떻게든 한번 만나 뵈면 참 좋을 텐데, 일단은 잠정적으로는 계획은 항상 하고 있지만 아직은 확정은 나지 않았다.
음.
그 정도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언박싱 방송은 아니고요. 언박싱은 제가 정말 구매한 그걸로 한번 할 거고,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한 저의 내가 내 걸 약간 그런 느낌.
태진이 어깨에 느낌. 이렇게.
내 어깨에 누워요. 그래요. 좋아요. 그렇게 되는데, 아쉬운 대로 라방 팬미팅이라도 하면 좋겠다 얘기를 하고. 뭐야? 보여주지 말라고?
하세요, 하세요.
안 된다는구나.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하나하나씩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일단 내가 앨범은 나왔는데 한 번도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이게 첫 인사야?
그렇죠.
Nice!
그 이후 사실 라디오에서나 오늘 점심 어택, 그리고
Wonderful. 아, 형 G.O.D 점심 테크 인스타에 봤어요.
그리고 또 이제 윤상 PD님과 함께한 거기서 이렇게 저렇게 다 얘기를 하면서 시작을 했지만, 네, 그랬습니다.
나이스.
하여튼 많은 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또 막 여기저기 댓글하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셨더라고. 기사도 그래도 많이 나가지고,
많이 스트리밍 해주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아예 스트리밍도 스트리밍인데 진짜 참 중요한 거는 곳곳에 많은 분들이 그냥 들어주셨으면.
맞아.
아니 이게
음,
이게 형, 이건 모든 곳에서 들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준비를 한 만큼 또 이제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셔야 되잖아.
음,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그렇지. 그게 참 중요한데, 네, 오히려 저 여러분들 덕분에 앨범을 발매할 수 있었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제가 선물로 보답하고 싶었던 거고, 그리고 노래들 너무너무 좋아요.
맞아요.
사실 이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이게 시리즈 2부작이어가지고,
어허, it's not done.
음,
네, The Present라는, The Present 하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죠.
음,
현재 그리고 선물.
음.
음,
근데 현재 우리가 사는 이 순간, 지금 우리가 살아있음 자체, 이 모든 게 다 선물이다.
음, 음.
그런 거야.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아,
뭐야?
손태진이요. 너가 선물이야.
아이. 재원이 형 저런 거 되게 잘하네. 네. 그래서 사실 이거는 약간 조금 맛배기 정도로 이렇게 시작을 해드린 거고, 처음 공개되었던 그 듀엣 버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응원해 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듣기만 해도 너무너무 설레네.
그냥 언박싱 해도 돼요. 이제 여기서.
어?
여기서 그냥 언박싱 하래.
아, 그래요?
왜, 왜, 왜?
해도 된다는 거야.
아, 내가 언박싱을 따로 하려고 그랬는데 밖에만 보여드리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깜짝 라이브로
아.
해도 된대?
하라고.
Oh my god.
오.
Thanks. Nice.
뭔가 뜻대로 지금 되지 않은 우리 제작진분들, 우리 회사 직원분들께서 <laughs> 지금 놀라가지고 아니 이걸 보여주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돼가지고. 근데 사실 데니가 벌써 올렸어요. 데니가 올렸죠.
아, 앞에 이거 내가 처음 올린 거야, 형?
이거 처음이야.
아, 쉣, 난 다 올리는 줄 알고.
잘했어.
어, 죄송합니다. 어, 몰랐어.
아유, 고마워.
아이씨. 아, 그렇구나.
나이스.
Nice.
자, 그렇다면 언박싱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웃겨.
사실 지금 이거는 이제 비매품으로 이제 뭐 이런저런 목적성, 어떤 선물이나 이제 뭐 이런 의도로 만들어진 비매품인데, 그리고 홍보용, 그렇게 됐지만 온라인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어, 홍보용.
그리고 대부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적어도 한 3장은 있어야 된다. 하나는 그냥 그대로 두고, 하나는 선물용, 하나는 뜯어서 듣기용.
응.
이렇게 하잖아.
어, 좋다.
좋아?
좋다.
<laughs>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렇게 되고 이게 열려요. 이게 열리면서 문이 열리네요 하면서 여기에 CD가 들어있습니다.
오!
여기에 CD가 들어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CD가 이렇게 나와요.
어, so cute.
오.
Yes.
오.
이렇게 나오고 아주 뭔가 약간 킹스맨 느낌이죠.
와.
뭔가
다다다다.
좋아. 좋아, 좋아.
예쁘다.
그리고 오늘 데니 씨는 또 CD 플레이어를 구매를 했다 그래서 이거 가서 빨리 듣고 싶다고 얘기를 했고.
너무 이뻐. 아, yes.
At the time. At the time 하면 어떤 뜻이라고 할 수 있죠? 그 당시?
그 순간.
그 순간.
그때.
그때잖아.
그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가 있기 전에 그 전이 있었잖아요.
음.
그런 모든 거를 담겨 있는 그 하나의 제목. 자, The Present. 이제 여기 어떤 청년이, 청년? 청년 좀 그런가? 어떤, 어?
소년. <laughs> 소년.
아, 근데 형, 이 제목이 너무 좋은 게 이거 살짝 Sweet Rendezvous 같은데 at that time이 아니고 at the time으로 했잖아.
그렇지.
그래서 it's much more inclusive, right?
그렇지. 딱 하나. 딱 그 시기.
어, 되게 좋아. 어, 너무 좋다.
그 의미가 있지.
너무 좋다.
자, 그러면서 이게 열립니다. 열리면 이제 당연히 이 첫 번째 이게 있죠. 이게 있으면서 딱 열리면 또, 이게 그 원본.
아.
이게 그 더 큰 버전. 이 앞에 더 큰 버전.
음.
근데 사실 이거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시계를 광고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이건 좀 가려놓고. 하지만 시계 광고가 들어온다면 열심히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이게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게 이렇게 안쪽으로 또 이렇게 열려요.
오! 나 이거 안 봤어. 오!
네.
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사실 여기에 하나가 있어요.
오, 이쁘다. 어.
이 QR코드 보이시죠? 네, 이 QR코드를 찍으시면 제가 voicemail을 하나 남겼어요.
어?
와, 짱이다, 형.
그러니까 이걸 찍으면 딱 저의 음성이 들리면서 어떤 메시지가 있습니다.
어, 아이디어 좋다.
아이디어 진짜 좋다.
그래서 그거는 하나 있고요. 한번 나중에 QR코드를 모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카메라를 켜셔서 갖다 대시면 그냥 뜹니다.
뭐가 떠요?
네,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44페이지예요. 앞뒤로.
음.
제가 자, 이렇게 또 제가 나오고요.
길다. 진짜 책이다.
여기 이제 setlist가 쫙 있죠. 자, First EP 앨범, 저의 첫 EP 앨범, tracklist 1번, 이 세상 끝까지, 우리 김광민 선생님께서 함께 해주신. 그리고 2번 통영의 달밤, 그리고 3번 깊어지네, 저의 솔로 버전.
음.
아, 또 피아노는 누가 쳤는지.
누굴까요?
그 다음에 깊어지네 Duet with Wendy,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그 다음 장으로 가면 따 따따따따.
와우, 멜빵 진짜 짱이야. 이게 진짜 so sexy.
어, 잘 찍었다.
<laughs>
Sexy boy.
뭔가 아, 이거 약간
난 이거.
오, 이 책은 왜 이 책?
왜 Pride and Prejudice, 이게 오만과 편견, 뭐 사실 편견 없이 살아라 그런 말로.
어. 오, 좋다. 멋있다.
자, 이렇게 되고 넘어가고 또 이런 햇살을 느끼면서 있는 뭔가 정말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아, 근데 진짜 멜빵이 너무 이쁘다, 형. 아니, 왜냐면 나는 어깨가 좀 like 이렇게 되거든? 나는 멜빵 불가능한 것 같아.
넌 뭘 해도 돼.
아니야, 나 멜빵 해봤는데 안 이뻤어.
자, 그런 다음에 이게 또 아우, 또 이렇게
Nice, sexy. 오, 겨울 남자, nice.
겨울 남자스 플러스 가을 남자스.
Oh yes, everyday 남자.
자, 그러면서 이 세상 끝까지 이제 arrangement 김광민, 그리고 피아노 김광민, 플룻 김소연, strings 임수진, 그리고 우리 그 string 편곡 우리 이환우님께서 제 팬텀싱어 시즌 1 때 계셨던 그 피아니스트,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 또 함께 해주셨고, 또 이어서 약간 또 커피 한잔 할래요?
<laughs> 어허. 우와. 와. 아. <laughs>
네, 이렇게 커피 있고, 네, 또 이렇게 약간 좀 빛 좀 이렇게 받으면서 있습니다.
이쁘다.
뭔 일이 고민이 많은지, 시계도 몇 번이나 바뀌었는지. 아, 네, 또
어, 바뀌었네, 진짜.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바뀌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넘기면 앞뒤로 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하하 이러면서 두 가지.
그러네, 그러네.
그렇죠. 정말 이날 날씨도 너무 좋았고 몰라, 모든 게 좋았어.
이쁘다. It worked out.
기분도 좋아 보이네요.
기분도 너무 좋았죠 이게.
그죠?
근데 사실 나 이거 약간 좀,
와,
와우.
이거 좀 괜찮지 않나요? 약간 느낌이?
이거 멋있다.
배우 같다, 배우.
약간 black and white로 이런 느낌으로 정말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마치 뭔가 진짜 맛있는 음식을 시켰는데
이거 진짜 candid 너무 이쁘다 이거. Candid shot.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 저기서 다가오고 있는 거야. 내가 시킨 게 음식이.
아우, so, 그 표정이네 형.
그래서 약간 <laughs> 왔다 왔다 약간 이런 느낌.
딱 그거지.
그런 느낌이고. 자, 이게 첫 번째였고 이렇게 이어서 계속 이렇게 있는데 다 보여드리면 좀 그러니까, 예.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언박싱을 거의 다 보여주시네요. 그러니까요. 그 다음부터는 쭉쭉쭉쭉 이렇게 있죠.
반도 안 보여준 거예요.
아니, 반도 아니지. 지금 첫 번째 트랙.
맞아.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내가 제일 궁금한 게 그 QR 코드 음성 메시지가 너무 궁금하네요.
아, 궁금하죠.
그건 앨범이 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그냥 나의 그냥 메시지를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서 이 앨범에 대해서 한 거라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나이스. 너무 이뻐.
자, 오늘도 이제 저녁 드실 분들 많으실 텐데 맛있는 저녁 드시고, 그리고 저희 또 조만간 우리 손대문으로 한번 또 만나야죠.
해야죠. 뭐 해야죠. 진짜.
오늘 하는 무대도 나중에 또 어떻게든 또 나올 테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Yes!
우리 데니 한마디만 해줘요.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데니. <laughs> 아니, 사실 형이 이 음반을 준비하면서 사실 옆에서 매주 같이 얘기를 하면서 얼마나 많은 고민과 시간과 진짜 땀을 흘린 건 난 알잖아. 형도 알다시피. 그래서 그만큼 노력만큼 너무 음반이 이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진짜 많은 사람들이 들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보험사들, 어떻게 보면 지금 딱 날씨가 추워질 때
이게 보험 잘 팔겠는데?
그래요, 살게요.
딱 이게 딱 니트 같은 음악이야. 그냥 뭔가 따뜻하잖아.
이거 자체가 한번 입어봐요.
감싸주잖아. 그래서 따뜻해. <laughs> 그래서 진짜 지금 딱, 그냥 많은 사람들한테 위로 줄 것 같아서 너무 너무 좋은 음반이 나온 것 같아서 너무 축하합니다, 형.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아유, 우리 재현이 형은 뭐 하고 싶은 얘기 없어요?
It's beautiful.
아니요, 그냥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그건지 정말 알기 때문에.
그러게 좀 거의 한 거의 2년?
거의 그거 전이니까, 코로나 전이니까 뭐 되게 오랫동안 참아오면서, 네, 드디어.
2년. 그렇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그냥 나왔다라는 것 자체에 나는 매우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그럼.
노래도 너무 좋아요. 근데 아,
진짜.
근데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아주 오래 갈 음악이다라고 나는 믿어요. 그러니까
그럼요.
That's important.
오래오래 들을 수 있고, 네, 좋은 선물이 되었으면 할게요.
짱이에요, 짱이에요.
자, 태진님 앨범 들고 캡처 타임. 이제 여기서 대놓고 이렇게 시키시네요. 우리 조민휘 팀장님.
아, 아까 안 그래도 설마 이러시던데.
정말 진짜 저 팀장님은 이것 때문에 거의 진짜 한 5년 정도 더 늙었을 거예요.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괜찮아, 가만히 있어서.
자, 하여튼 우리 다 같이 사진 좀 찍을까요?
아, 형 혼자 한번 찍을래?
사진 찍자.
같이 보통, 아, 같이 먼저 찍고.
같이 먼저 찍고.
1, 2, 3. 오케이, 이제 형 혼자.
나?
혼자 찍어야지.
아, 그치. 좀 가까이 가가지고
혼자 찍으니까 갑자기.
<laughs>
내가 셔터 소리 내줄게.
착각.
찰칵 찰칵
착각.
감사합니다.
착각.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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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착각. 착각.
<laughs>
착각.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좋은 밤 되시고 좋은 저녁 되시고 감사합니다.
뿅스.
안녕.
우린.